안녕하세요, 김규입니다. 제가 오늘 리뷰를 할 모델은요, 음, 요 바로 앞에 있네요. 요 어, 마조렛 레벤톤인데요. 이게 이게 음, 스트리트 모델로 나왔던 건데 음, 별로 디테일은 좋진 않고요. 요 마, 어, 요 브라고 어, 삼십육 스케일인가? 저 브라고 모델 옆에다 뒀었는데 바로 리뷰할게요. 그러면 자, 이거를 튜닝을 좀 시킨 건데 요 금색 어 금색 그 네임펜 갖다가 어, 차를 좀 색칠을 했고요. 그리고 바퀴도 검은색으로 좀 칠해줬고 해가지고 좀 더 포스는 나는 것 같네요. 리어 라이트도 빨갛게 칠해줬고. 그럼 바로 리뷰 들어갈게요. 일단 헤드라이트가 은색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. 어, 제가 어, 색칠을 잘 못해요. 이거 도색 같은 걸 잘 못해가지고 살짝씩 어, 번진 게 있는데 헤드라이트 쪽에 뭐 어쩔 수 없죠. 그리고서 아직 은색으로 남아있는 부분도 몇몇 곳 있네요. 그리고 람보르기니 마크는 그래도 제가 최대한 살려가지고 괜찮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이 옆에는 이 휠이 원래는 은색인데 제가 이 모델을, 요 레벤톤 요거를 보고서 제가 멋있어가지고 이렇게 검은색으로 도색을 했거든요, 어제. 근데 확실히 진짜 포스가 나는 것 같아요. 오, 멋있는 것 같아요. 사이드미러도 어, 요 미러, 미러 부분은 제가 어, 일부러 거울 부분은 제가 안 칠했어요. 원래 은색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래가지고 요 사이드미러도 남아있고요. 음, 휠도 상당히 간지가 있고 간지나고, 그리고 창문은 살짝 안에 습기가 찬 것 같아요. 좀 잘 보이진 않는데 금색이 살짝 창문에 묻긴 했네요. 네임펜 칠하면서. 옆에는 상당히 잘 된 것 같은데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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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쪽 왼쪽이 상당히 좀 잘 안 됐거든요. 도색이 되다만 듯한 것 같은데 아깝네요. 상당히 멋있거든요. 그래도 요 뒤에가 상당히 잘 된 것 같아요. 색칠도 잘 됐고 리어 라이트도 그냥 그럭저럭 잘 됐고, 뒤에는 람보르기니 마크는 원래 없었고요. 그 람보르기니 그게 스펠링이 적혀있는데 안 적혀있네요. 여기는 번호판도 이렇게 돼 있고, 음, 아래 배, 어, 배기구가 여기 이렇게 하나 있네요. 이쪽에. 그리고 이 아래는 람보르기니 레벤톤이라 적혀있고, 이 아래 실차 정보까지 나와 있네요. 어, 이런 식으로 최고속도 삼백사십 막, 구백오십, 육백오십 피에스 막, 오, 오, 어? 뭐라 적혀있지? 육천사백구십육 씨씨엠? 이런 식으로 적혀있는데 뭔지 모르겠고요. 뭐 마조렛 마크도 이렇게 돼 있고, 음, 서스펜션 기능이 살짝은 있고요. 원래는 마조렛 프리미엄 시리즈의 서스펜션이 있는데 이 모델로도 살짝 있는 것 같네요. 어떻게 뭐 영상에서 보니까 더, 더 깔끔하지 못한 것 같아요. 너무 더러운 것 같다, 이거 차가.
그래도 휠은 상당히 멋있는데 여기 금색이 묻었었나봐요. 살짝. 별로 멋있진 않네요. 뭔가 금색이 어떻게 보면은 광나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별로인 것 같네요. 요 휠, 요 그냥 그래도 바퀴는 괜찮게 잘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은 괜찮고, 아이고, 여기에 제가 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? 상당히 사진빨을 잘 받는 것 같아요. 어, 손이 떨리니까 초점이 안 맞는다. 와, 진짜 손 떨린다. 와, 진짜 힘들다. 그러면은 이만 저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. 그러면, 어, 그럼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